십일 번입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사인 원에 내접하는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다라고 했으므로 자, 원 한번 그려볼까요? 원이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습니다. 자, 사실 이 삼각형을 그리지 않아도 되지만 선생님이 한번 그려봤어요. A, B, C 이렇게 있다는 말이죠. 자, 문제에서 둘레의 길이가 십이일 때 sin A, sin B, sin A 플러스 B의 값은 하고 물었어요. 둘레의 길이는 여기가 A, B, C라고 했을 때 소문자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십이라는 소리죠. 자, 여러분들은 사인 법칙 어떻게 암기하고 있나요? 선생님은요, 딱 하나 기억하고 있어요. 어떻게 기억하고 있냐면요. sin A분의 소문자 A는 이알. 자, 이거 학원 하나 기억하고 있는데, 자, 이거는 여러 가지 방법으로 응용을 할 수 있죠. 여러분들도 그 모든 많은 공식들을 다 암기하려고 하지 말고 꼭 필요한 하나만 기억을 하고요. 그리고 그 외의 것들은 적절하게 응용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sin A는 이알분의 A가 되겠죠. 따라서 위 문제를 변형을 한번 시켜볼게요. 이알분의 A 플러스 이알분의 B 플러스, 자, 그리고 자, A 플러스 B 나왔어요. A 플러스 B는 삼각형이므로 어떻게 만들 수 있죠? 파이 마이너스 C라고 둘 수 있어요. 자, 식 변형하면 뭐가 되죠? sin C 이렇게 됩니다. 왜요? 이사분면이죠? 그래서 sin 자리니까 그냥 플러스가 되고 바로 C가 붙게 됐어요. 따라서 이알분의 C라고 할 수 있겠네요. 그러면 어떻게 되죠? 반지름의 길이가 사라고 했고요. 팔분의 일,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십이라고 했으므로 이렇게 간단하게 계산할 수 있겠네요. 약분을 하면 답은 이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다음 십이 번 보도록 할게요.
어, 어떤 함수가 있는데 이 역함수의 그래프가 점을 지난다. 이때 삼의 a제곱의 값은 하고 물었습니다. 역함수의 그래프가 이 점을 지난다고 했어요. 만약에 여러분 어떤 f에 a를 집어넣었는데 b가 나왔다 라고 하면 이 역함수에 b를 집어넣으면 a가 나오는 사실은 여러분들 다 알고 계시죠? 자, 그러면 어떤 역함수에 이 점을 지날 때 라고 했기 때문에 자, 보세요. F 인버스에 a 플러스 오를 넣으면 a 플러스 이가 나왔다는 말이에요. 그러면 원래 있는 함수인 f에는 a 플러스 이를 집어넣으면 a 플러스 오가 나온다는 말인 거 아시겠어요? 자, 그럼 이제 한번 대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에 a 플러스 이는 삼에 a 플러스 이 집어넣으면 그냥 a가 될 거고요. a, 이게 바로 a 플러스 오라는 말이겠네요. 그쵸? 어, 그러면 어때요? 그냥 없어지고, 아, 따라서 삼의 a제곱은 오가 되겠구나 하고 답이 바로 나오게 됐습니다. 너무너무 쉽죠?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생각해 주세요. 자, 다음 십삼 번 볼까요? 자, 부등식이 나와 있고, 자, 여기서 어, 등호를 봤을 때, 부등호를 봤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나와 있네요. 자, 이거 중요합니다. 그쵸? 어떤 두 수, 두 미지수를 곱했을 때 영보다 크거나 같은 거는 첫 번째 두 가지를 일단 선생님이 처음에 다 적을게요. 이 엑스 마이너스 팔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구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입니다. 그쵸? 자, 두 번째 이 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보다 작거나 같고 삼 엑스분의 일 마이너스 구도 영보다 작거나 같은 경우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하나씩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이 엑스가 팔보다 크거나 같다. 즉, x는 삼보다 크거나 같고요.
다음 어, 삼의 x, 삼의 마이너스 x라고 할까요? 삼의 마이너스 x가 구니까 삼의 제곱보다 크거나 같아요. 즉 마이너스 x가 이보다 크거나 같으므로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왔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X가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두 가지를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데 삼보다 크거나 같으면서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은 이런 x는 존재하지 않아요. 따라서 여기서는 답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자, 다음 똑같은 방법으로 풀어보면요. 이엑스가 팔이니까 이의 세제곱이죠. 따라서 x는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왔고요. 자, 오른쪽에서 삼의 마이너스 x가 삼의 제곱 이렇게 되니까 마이너스 x가 이보다 작거나 같고 x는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왔어요. 따라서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것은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가 나왔네요. 그쵸? 자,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물었는데 보세요. 두 개가 다 등호가 들어가 있어요. 둘 다 이런 식으로 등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면 정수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할 수 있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면 됩니다. 그쵸? 그리고 어떻게 해요? 더하기 일을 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둘 다 등호가 없다면 빼기 일을 해주시고요. 둘 중에 하나만 등호가 있다면 그냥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주시면 됩니다. 따라서 답은 육이 되겠네요. 자, 다음 십사 번 보겠습니다. 어, 먼저 이것을 만족시키는 두 자연수 엠엔에 대하여 m 플러스 n의 값은 하고 물었어요. 먼저 이걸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할게요. 오의 육분의 m, 그쵸? 그 다음에 곱하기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m 이렇게 되고요. 곱하기 n을 하니까 백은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자, 일단 어, 백이라는 숫자가 오의 제곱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음, 오의 제곱으로 만들 오의 이제 거듭 제곱인 제곱보다 더 큰 수로 만들기 위해서 m은 어떤 것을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M이 일단 십이일 수 있겠죠. 자, 여기서 여러분 두, 두 수 다 자연수기 때문에 음, 이 m이라는 숫자는 육과 사의 공약수가 될 거예요.
그러니까 육만 집어넣는다고 하면 여기 오른쪽에 보면 이의 마이너스 사분의 m이잖아요. 그럼 육을 넣으면 이분의 삼 제곱이기 때문에 음, 이 자연수가 될 수 없어요. n이 자연수기 때문에요. 그래서 오른쪽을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거듭 제곱? 음, 아니죠. 거듭 제곱에서 어, 분모의 최소 공배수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조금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자, 첫 번째 m이 십이여야 한다는 사실. 왜요? 육과 사의 최소 공배수입니다. 그쵸? 자, 그 다음 또 이십사도 한번 해볼 건데 일단 십이부터 넣어볼게요. 이렇게 넣으면 자, 앞은 오의 제곱이 되겠죠? 그 다음에 십이를 넣으면 이의 마이너스 삼이 될 거예요. 그쵸? 자, 결과만 우리가 보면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니까 오의 제곱은 이미 나왔고요. 이의 제곱이 되려면 뒤에 곱하기 이의 다섯 제곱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즉, m은 뭐고요? m은 이고요. 어, m은 십이고요. 그 다음에 n은 뭐고요? n은 그렇죠. 이수, 예, 삼십이가 되겠네요. 따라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m 플러스 n이 사십사라는 겁니다. 됐죠? 자, 다음으로 한번 어, 밑에 있는 이십사도 공배수이면 되니까 이십사도 한번 넣어보면 볼게요. 자, 이십사를 넣으면 오의 네 제곱이 될 거고요. 똑같이 이십사를 넣으면 이의 마이너스 육 제곱이 될 거예요. 자, 오른쪽은 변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백을 유지해야 되니까 이렇게 되면, 자, 우리가 m으로 들어올 수 있는 값을 음, 다른 색깔, 빨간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m으로 들어올 수 있는, n으로 들어올 수 있는 값을 볼 때 일단 이는 제곱이 돼야 되니까 이의 여덟 제곱이 들어올 거고요. 오도 제곱이 돼야 되니까 오의 제곱분의 일이 이렇게 들어와야 된단 말이죠. 이해하셨어요? 왜냐하면 이 수가 어떤 수를 곱해서 이렇게 만들어져야 되니까요. 그런데 얘는 뭐가 아니에요? 자연수가 아니에요. 그쵸? 그래서 어, 이 앞으로 계속 공배수들은 전부 다 이걸 자연수로 n을 만들지 못해요. 따라서 이 식은 성립이 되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거는 뭐다? 사십사다. 이해하셨습니까? 어, 이해만 한다면 그렇게 어렵지는 않은 문제 같아요. 그쵸? 자, 다음.
자, 삼각함수를 볼게요. 어, 위에 문제를 어, 잠깐 보고 선생님이 조금 크기를 줄여서 설명을 할 건데 그 밑에 있는 그림을 보면서 어, 일단 이해를 한번 해볼게요. 이 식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삼각함수를 생각보다 좀 많이 어려워하는데 어려울 일이 전혀 아니에요. 자, 일단 x의 범위가 주어져 있고요. 식이 하나 주어져 있는데 음, 우리가 보통 아는 거와 좀 다른 건 일단 최대 최소 값이 달라지겠네요. 주기도 달라질 거고요. x축으로 평행이동을 하진 않았지만 y축으로 평행이동이 됐습니다. a가 영보다 크다라는 걸 보니 위로 평행이동이 됐겠네요. 자, 이 정도 분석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주기를 알아볼게요. 주기. 코사인의 원래 주기는 이 파이예요. 그런데 삼분의 이만큼으로 나눠줘야 되니까 주기가 뭐가 됐죠? 어, 삼 파이가 됐네요. 자, 주기가 삼 파이라는 사실을 알고 그 다음 최대최소 A, 그 다음에 A만큼 평행이동 됐다는 사실까지 안 다음에 밑으로 잠깐 내려가 볼게요. 자, 이렇게 할 건데 어, 그, 그림을 좀 크게 보기 위해서 선생님이 어떻게 할 거냐면요. 식을 여기 왼쪽에다가 조금 적어 볼게요. 에프엑스는 a 코사인 삼분의 이엑스 플러스 a라는 식입니다. a가 양수이고요. 그쵸? 자, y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직선 y는 a분의 이, 아, 이분의 a와 만나는 점을 비씨라고 할 때 이 삼각형이 정삼각형이래요. 이때 a의 값은 하고 물었습니다. 자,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하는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게요. 저는 어, 원래 있는 삼각, 어, 원래 있는 함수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음, 여러분들도 그렇고 다른 강사님들도 마찬가지로 푸는 방법이 정말 다양하겠지만 음, 원래 있는 함수를 좀 잘 파악해 두셨으면 좋겠어요. 자, 원래 함수가 어떻게 생겼을까요? 코사인 함수. 지금 여기서 이제 위로 평행 이동이 된 건데 위로 평행 이동 되기 전에 있는 함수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단 최대 최소는 a에서 마이너스 a였을 것 같아요. 그쵸? 자, 등분을 좀 할게요. 자, 여기, 여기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원래는 축이 여기였을 거고요. 그쵸? 여기가 A였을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마이너스 A였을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런데 위로 A만큼 평행이동이 된 거예요. 그쵸? 위로 A만큼이 평행이동이 됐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이게 영이 됐고요. 얘가 이에이가 된 거예요. 이해를 하실까요? 자, 일단 이 상태에서 원래 있던 함수를 생각하면서 어, 문제를 조금 해결해 나갈 건데 이분의 A에 이렇게 음, 선이 그어져 있었다는 게 음, 이것 또한 마찬가지로 원래는 우리가 지금 A만큼 평행이동이 되었던 거니까 만약에 A가 평행이동이 되지 않았다면 이 함수는 y는 마이너스 이분의 A가 됐을 겁니다. 그쵸? 자, 선생님이 지금 뭐를 하고 싶은 거냐면 A만큼 평행이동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함수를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넓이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 되어 있는 함수에서요. 이분의 A는 이게 이분의 마이너스 이분의 A이므로 이 위에 있는 건 그냥 이분의 A가 되겠죠. 그쵸? 자, 이분의 A, 코사인에서 이분의 A. 즉, 만약에 A가 일일 때 이분의 일이라는 소리예요. 자, 항상 원래 있는 함수를 생각해요. 자, 코사인은 뭐에서 이분의 일이에요? 육십 도니까 삼분의 파이예요. 그쵸? 그럼 여기가 원래는, 원래는 삼분의 파이였을 거고 이 C 좌표가 삼분의 이 파이였을 거예요. 그쵸? 그런데 우리가 그걸 하려면 여기까지가 파이였을 때를 말하는 겁니다. 이해가 될까요? 그런데 지금은 뭐가 됐어요? 파이가 아니라 이분의 삼 파이예요. 그쵸? 전부 다 이분의 삼이 다 곱해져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즉, 그래서 자, 원래 파이였던 이 자리는 이분의 삼 파이가 됐고요. 삼분의 이 파이였던 이 자리는 바로 파이가 됩니다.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러면 오른쪽 왼쪽 대칭이기 때문에 이 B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거죠. 자, 우리 X축으로는 평행이동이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어, 위아래로만 평행이동이 됐기 때문에 X좌표는 변하지 않아요. 자, C점의 X좌표는 파이가 되는 거고요. B점의 X좌표는 마이너스 파이가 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원래 있었던 함수를 생각해 볼게요. 선생님이 지금 핑크색으로 그려진 부분은 선생님 평행이동하기 전이라고 했어요. 자, 그럼 평행이동이 됐다라고 한다면 이 점 A는 이 A가 되겠죠. 맞아요? 자, 그리고 여기, 여기는 이분의 A가 될 겁니다. 맞죠? Y가 원래 이분의 A였으니까요. 이분의 A가 될 거예요. 여기는 영 콤마 영이고요. 그쵸? 자, 정삼각형이기 때문에 정삼각형은 자, 이만큼이 지금 파이예요. 자, 여기 요만큼 이 파이고요. 자, A까지 이 삼각형을 봤을 때 요 A까지는 뭐가 돼요? 일 대 이 대 루트 삼이므로 루트 삼 파이가 됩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러면 루트 삼 파이라는 아이는 A로 나타냈으면 이에이 빼기 이분의 A가 되므로 즉 이분의 삼 에이가 됩니다. 따라서 A는 루트 삼 파이 곱하기 삼분의 이가 되고요. A는 삼분의 이 루트 삼 파이가 되겠네요. 이해하셨나요? 자, 선생님이 길고 지루하게 설명을 했을지도 몰라요. 그런데 음, 여러분들이 그냥 똑딱똑딱 풀면 정말 쉽게 풀리는 문제예요. 아시겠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자, 답은 몇 번이 되겠습니까? 오 번이 되겠네요.